2024년 마지막 영화.
조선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권총으로 사살한 안중근 의사 하얼빈 의거를 다룬 영화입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죽으려 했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다룬 영화라 줄거리가 뻔히 예상되는데도 유사한 소재의 영화들과 다르게 액션씬의 비중도 적고 대중적인 요소도 많이 덜어낸 연출을 보인 영화입니다.
죽은 동지들의 참담한 비명이 귓가를 맴돌고 앞을 떠돌았습니다.
영화적 상상을 더한 여러 허구의 인물들을 더해서 안중근을 포함한 등장인물들의 고뇌와 심리를 보여주고 안중근을 특별한 숭고함과 품격이 있는 인물로 그려내었습니다.
그 순간에 깨달았습니다. 나는 죽은 동지들의 목숨을 대신하여 살고 있다는 것을.
특히 이 영화의 특별한 부분은 영상미였습니다. 얼어붙은 두만강 전경은 영화의 시작부터 몇 차례 나오는데 정말 그 아름다움에 압도되었고 말을 타고 사막을 이동하는 장면 및 심지어 수차례 나오는 담배 연기마저 한 폭의 그림 같다고 느꼈을 정도로 눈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을 알았습니다.
캐릭터를 영웅화하거나 신파적인 내용을 강조해서 오락성을 강조하는 많은 일반적인 역사
쉽지 않을 겁니다.
대한제국을 유린하는 일본 특대의 우두머리.
영화들과 달라서 신선하다고 느꼈던 영화로 제 점수는 4점입니다. 올해 한국 영화를 영화관에서 25편을 봤는데 베스트 5위 안에 들 것 같네요.
늙은 늑대를 반드시 죽여 없애자고.
2025년에도 좋은 영화 많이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